예, 대표님.
혹시 잠시 통화 가능하신가요?
네, 가능합니다.
아, 네, 제 채널에 컨텐츠 출연할 때 얼굴 노출 괜찮으세요?
아, 네? <laughs>
유튜브에 얼굴 좀 나와도 괜찮으실까요?
네, 네, 괜찮아요.
아, 괜찮으세요?
네.
그러면 제 방으로 잠시 오실 수 있으실까요?
지금요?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 회사에 신입사원이 왔습니다. 예, 쇼핑몰 관련돼서 좀 더 일을 공격적으로 해보고 싶어서 신입사원이 왔는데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새로 입사하게 된 돈 버는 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돈 버는 사원 방금 지으신 거죠?
네. 네.
쇼핑몰 해본 경험 있으세요?
아니요. 전무합니다.
한 번도 해본 적 없고 물건을 사본 적 있으세요?
물건은 네.
어디서 샀어요, 주로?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그냥 샀던 것 같아요.
네이버나. 그러면 물건을 팔아본 적 없고 산 적만 있고, 만약에 쇼핑몰 한다 그러면 한 달에 한 얼마 정도 벌어보고 싶어요?
네네, 맞아요. 제가 많이 봤던 건 월천?
월천.
네, 월천.
그러면 쇼핑몰 관련된 유튜브 같은 것도 본 적 있으세요?
이번에 입사를 하게 되면서 좀 봤던 것 같긴 한데 그전에는 전혀 관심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돈 버는 법만 관심 없었고, 그럼 이제 쇼핑몰 회사에 왔으니까 쇼핑몰로 진짜 진하게 월 1,000만 원 버는 거 한번 해보실래요?
네. 네, 네. 네. 할 수 있나요?
아, 안 되죠.
네.
<laughs> 어차피 월 1,000만 원 보면 퇴사하실 거잖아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일단 퇴사하기 전까지 저희도 이제 어떻게든 쇼핑몰 알려드리고 그걸로 또 이제 돈 버는 사원님 또 뽕 뽑아야 되기 때문에 <laughs> 일단 기본적인 것들은 제가 한번 알려드릴 텐데, 시청자들은 쇼핑몰 하고 싶다는 생각도 가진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진짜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돈 버는 사원님이 하는 걸 보고 그대로 따라할 수 있게끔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처음이잖아요. 출근한 지 3일 됐잖아요.
네.
아무것도 몰라요.
네.
그러면 쇼핑몰로 돈 벌고 싶다. 뭐부터 하면 될까요?
이제 사업자를 내야겠죠?
사업자를 내야 되잖아요.
네.
근데 회사는 지금 다니고 있잖아요.
네.
다니고 있는데 사업자 내면 사장이 좋아할까요? 별로 안 좋아할까요?
네, 안 좋아.
왜 안 좋아할까요?
자기 일 안 하고 딴 일 한다고 <laughs> 생각할 것 같은데.
그렇죠. 그래서 사업자를 내는 건 좀 이따 하고 일단 서로를 좀 조율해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사업자 없이도 스마트 스토어는 입점을 할 수 있거든요. 네이버 아이디 있어요, 없어요?
네. 있습니다.
그러면 사업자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여기에 스마트 스토어라고 한번 검색해 주세요.
네. 스마트 스토어.
그쵸? 그럼 여기 한번 들어가 보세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가입 안 하셨잖아요. 그럼 가입하기 버튼을 한번 눌러보실래요?
네.
그리고 네이버 아이디로 가입하기. 그럼 이제 본인, 예.
네.
젊은 사람들은 QR로 들어오네요. 왜냐면 아이디 비밀번호 다 털리니까.
이 개인정보 중요하잖아요.
<laughs> 전체 동의하기.
네.
휴대폰 번호 입력을 한번 해보실래요?
네.
인정 바로 하면 되죠?
네, 인증하면 번호 가입.
됐어.
축하드립니다.
된 거예요, 지금?
가입됐습니다. 네, 이제 됐습니다. 이제 스마트스토어 센터에 가입을 해야 됩니다.
막 자동으로 넘어갔는데요.
네, 이메일 인증을 하든지 휴대폰 인증하든지. 여기 밑에 내려가서 인증. 네, 여기 인증이 많아요.
아,
혹시나 이상한 사람이 접근했을까봐.
네.
이제부터 시작인데 이제 사업자 등록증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죠.
네.
몰래 부업 한 적 없죠.
<laughs> 아니, 아니, 없습니다.
예. 그러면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개인으로 해서 입점을 해볼까요? 내려보실래요, 한번? 본인이 개인으로 할 때는 서류가 필요 없어서 그냥 다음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음, 오, 네.
그리고 또 인증을 해야 됩니다. 네, 인증이 총 3번입니다. 네, 인증하셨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네이버 쇼핑이나 네이버 톡톡 있는데 네이버 쇼핑이 뭘까요?
네이버에서 물건 파는 곳?
맞아요. 그러면 이제 버튼을 눌러야 되겠죠.
네.
일단 3시간 정도 있으면 노출되겠다. 네이버 톡톡은 저희가 고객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창구거든요.
네.
메신저. 그래서 이것도 같이 눌러주시면 좋아요. 네, 그리고 다음. 이거는 이제 동의할 것만 동의하고 선택할 건 안 하시면 되는데 전체 동의 한번 눌러보실래요?
음, 네.
네, 쭉 내려서 내가 하기 싫은 건 빼도 돼요.
네, 저는 빼보겠습니다.
네, 보통 다 빼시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그리고 다음. 이건 자동이고, 주소는 이제 하나 적어주세요.
집 주소를 하면 될까요?
네, 집 주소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이제 스마트스토어 이름을 정해야 되는데 이름은 뭘로 좀 해보실래요?
오, 됐어요. 돈 버는 사원 스토어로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만 적어도 되나요?
일단 이렇게 하고 되는지 안 되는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는데 돈 버는 사원 되는 것 같네요. 그리고 URL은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com 뒤에 붙는 URL인데 이거는 안 중요해요.
네.
어차피 URL 검색하고 들어온 사람 없기 때문에.
아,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냥 아무거나 적어도 상관없어요.
저는 돈, 돈, 돈 하겠습니다.
근데 이미 등록됐대요. 누군가 쓰고 있대요.
아,
아니 그럼 돈 한다면 뒤에 숫자 붙여도 상관없고.
아, 돈사 하겠습니다.
네. 돈사는 없네요.
네.
네. 아, 돈 버는 사원 줄임말 돈사.
예, 그렇습니다.
참고로 스마트 스토어 이름은 안 중요해요.
음,
어차피 사람들은 상품만 검색해서 들어오지 이 사람이 스토어명이 뭔지 기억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중요하지 않지만 너무 튀는 것도 그러니까 돈 버는 사원 정도는 괜찮은 것 같고 URL도 돈사 없고 이제 소개글을 하나 넣어주셔야 되는데 이제 돈 버는 사원 스토어에 들어온 사람한테 여기는 어떤 샵이라고 설명하고 싶어요?
음, 네. 여러 가지 물건을 파는 곳이라고 하네요.
적어주시면 됩니다. 예, 예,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제 카테고리를 정해야 되는데 한번 버튼 눌러 보실래요? 엄청 카테고리가 많거든요. 어떤 쪽 카테고리를 팔아보고 싶어요?
생활 건강으로 저는 한번.
예. 참고로 이걸 했다고 무조건 이걸 팔아야 되는 건 아니고 일단 등록할 때 난 이런 위주로 팔 것이다 라는 걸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번 내려보실래요? 쭉쭉쭉쭉 내려봐서 예. 아마 등록된 주소로 다 등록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정산 대금이라고 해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물건을 팔리잖아요.
네. 네.
팔면 이제 네이버가 수수료를 빼고 저한테 돈을 정산해 주거든요. 그 정산해 주려면 결국은 입금 계좌가 있어야 돼요.
네.
본인 입금 계좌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네.
오, 벌써 1원 벌었네요.
오,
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버는 겁니다.
이제 9,999만, 예.
<laughs> 여기 인증번호 4자리. 예.
네.
본인 소유 맞아요? 예.
네, 제거 맞아요.
그리고 쭉 내려서 담당자 정보, 예, 신청 완료. 와, 이제 스마트 가입 완료했어요. 이제는 네이버 쇼핑은 돈 번 사원님 겁니다. 거기에 물건 올려가지고 이제 주문 받으면 그 마진만큼 넉넉하게 먹어가지고 계속 그냥 돈 벌고 다시 물건 팔고 그렇게 하면 한 달에 순익 1,000만 원은 빡세겠지만 매출 1,000만 원까지는 저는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어, 네. 아, 음, 네. 어,
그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릴 텐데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왔으니까 이제 이 샵에 한번 들어가 봐야죠.
네.
어떻게 들어갈까요? 한번 버튼 내려보실래요? 센터로 한번 바로 가보죠.
어, 네네.
깨끗한 화면이 나올 겁니다. 고객 확인 제도라고 해서 이건 진짜 본인이 맞는지 한 번씩 확인하는 게 있거든요.
네.
예, 일단 한번 다 꺼보실래요?
네.
이제 약속해 주셔야 됩니다. 개인정보 남의 거 막 쓰고 마케팅 다른 목적으로 이용하지 않겠다.
음,
업무상 필요하여 다운로드 받을 때는 암호를 설정하겠다. 왜냐하면 고객의 이름, 연락처, 주소 다 나오는데 그걸 가지고 불법 활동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확인하시고 X.
음, 아, 네.
네. 그리고 이것도 스마트스토어 공지 X. 네. 그리고 이것도 닫기. 그럼 이제 돈 버는 사원 몰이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이제 방문자도 없고 결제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게 상품을 등록 안 했잖아요.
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돈을 벌면 돼요.
오,
그냥 돈을 끌어담으면 되는 거예요.
준비가 된 거네요, 벌써?
이제 준비가 됐습니다. 근데 이 정도까지 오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1%가 안 돼요. 대한민국에서 스마트 스토어나 쇼핑몰 하는 사람이 60만 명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돈 버는 사원님은 스마트 스토어 입점하자마자 대한민국 1%에 드는 판매자 된 거예요.
어,
돈을 벌든 안 벌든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이까지 오는 사람이 60만 명밖에 없어요.
그렇죠. 시작이 반이니까.
그쵸?
반을 넘네요, 이거는.
넘었죠.
시작이 1%다.
시작하는 사람이 대한민국의 1%가 안 됩니다.
아,
그래서 상위 1%에 들었고 이제 여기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 다음 뭘 하면 될까요?
<laughs> 네. 이제 상품을 올려야겠죠?
상품 어떻게 등록할 거예요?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떤 상품을 팔 거예요? 숙제를 내드릴게요.
네.
예, 내가 어떤 상품을 팔겠다.
네.
그 숙제를 내드릴 텐데 제가 한 3일 정도 시간을 드릴 테니까 3일 동안 이것도 알아보고 저것도 알아봐서 아, 이 상품을 팔면 내가 네이버에서 진짜 많은 돈을 벌겠다 하는 제품을 2개 찾아오세요.
음,
그리고 2개 찾아올 때 그 2개의 이유도 같이 가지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상품이 좋은지는 안 가르쳐 주시는 거고.
어떤 상품이 좋은지는 안 알려드릴 거예요.
<laughs> 네.
왜냐하면 상품이 좋아도 파는 스킬을 모르면 못 파는 거고, 진짜 파는 스킬이 없어도 수요와 공급으로 찾는 사람은 진짜 많은데 파는 사람이 적다.
네. 음,
그러면 개똥같이 상품 등록해도 주문이 들어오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돈 버는 사원님은 아직까지는 그 수준이 아니니까 스스로 내가 이걸 팔면 잘할 것 같다 하는 걸 찾아오면 좋은데, 이게 이제 사업자 등록증 없이 입점했던 방법인데 쿠팡 할 때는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하거든요.
네네. 아, 네.
그래서 일단 네이버에서 판매하는 거는 사업자 없이 이렇게 진행하고, 쿠팡에서 물건 판매하는 거는 사업자 등록증을 만드는 걸로 한번 해보는데, 두 개 상품은 일단 3일 동안 좀 조사를 해보세요.
네.
네이버에 팔 수 있는 상품으로.
네. 네이버에 팔만한 상품 2개.
그리고 만약에 이 상품을 등록했는데 팔렸다 그러면 다 돈버는 사원님 수익으로 드릴게요.
아,
이 컨텐츠 만드는 동안 수익을 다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이제는 이제 회사 일 안 하고 이제 이것만 하고 있겠네요.
<laughs> 아, 업무 외 시간에 하겠습니다.
예. 예. 업무 외 시간에서 돈을 벌겠다.
네.
아, 겸업을 하겠다.
아, 안 되는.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이 정도까지 하고, 다음에 아이템 가지고 오면 그 아이템을 왜 가지고 왔는지, 이걸 어떻게 팔면 좋은지, 어떻게 상품을 등록하는지 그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3일 후에 뵙겠습니다.
네.
네.